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업데이트 상세 안내가 떴습니다. 예, 그래서 같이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이렇게 녹화를 켰습니다. 어, 살펴보기 전에 어, 이벤트에 들어가시면은 어, 지금 승부치기 이벤트도 내일 업데이트와 동시에 같이 진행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스카우트에서 먼저 풀리는 게 아니라 이 승부치기에서 풀린다고 이제 공지를 했었죠. 그죠? 그래서 요거 먼저 한번 살펴보고 갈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업데이트 이후부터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뭐 정상기간 이렇게 나와 있고, 나 혼자만 승부치기는 이벤트 메뉴에서 진행할 수 있고, 타자 한 명과 투수 한 명이 모든 포지션 배치하여 진행되는 이벤트다. 나 혼자만 야구 그 이벤트 있잖아요, 그죠? 어, 그거랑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 이제 타자 한 명이 배치가 되기 때문에 이제 원래 아닌 포지션에 등록되면은 페널티 부여되고, 그 실시간 대전 매칭 기간과 똑같습니다. 네, 그래서 열 시부터 두 시까지 이렇게 가능하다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어떤 스킬을 지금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보겠습니다. 타자와 투수가 각각 이천이십오 년도의 선수라면 페널티 수치가 감소되기에 원활하게 이용할 수 있다. 어, 이게 좀 임팩트나 시그니처 이런 거라면은 좀 각성이나 이런 것 때문에 뉴비분들이나 이제 기존 유저분들이 좀 어려울 수 있다. 이 하이엔드 분들 만나면은 왜 각성이랑 각성은 이제 다를 거니까. 이천이십오 년 이제 시그니처가 나오면은 뭐 그것도 받겠죠. 근데 승부치기 규칙 같은 경우는 이 클럽 승부치기와 똑같은 것 같습니다. 예, 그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순위 보상 이렇게 승리 순위가 있고 홈런 순위가 또 있고 타점 순위가 있고, 이거를 되게 열심히 하시면은 이 모든 것을 싹 쓸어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일 등에만 오툴 선수 선수팩을 주네요. 예, 그래서 오툴 선수는 천천히 풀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유월까지는 풀리기가 쉽지 않지 않을까. 인 사천까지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잠재력, 그 다음에 쪼꼬코인을 주네. 아, 이거는 그래도 좀 열심히 해가지고, 중요한 게 이제 승리, 어, 승리 인천 같은 경우는 보상이 뭐 스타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탈삼진 안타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진짜 많이 한 사람들이 받아갈 수 있는 그런 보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승리 보상 같은 경우도 이제 승리 횟수, 횟수에 대한 순위일 거기 때문에 보상이 나쁘지 않네요. 어쨌든 뭐 많이 못 하시는 분들도 뭐 인 사천 노려가지고 이런 것들 먹어볼 수가 있고요. 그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개인 기록 보상도 있죠. 여러분, 요것도 이제 클럽 이제 승부치기 보시면 그 클럽 내에 이제 승리 얼마나 깨면은 확정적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그게 뭔지 보겠습니다. 보시면 아, 여기서 오툴 선수 뿌리는구나. 이십 회는 꼭 승리를 하셔야겠네요. 그죠? 홈런 보상 같은 경우도 요거 오성 시즌 멤버팩 먹, 먹을 수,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포트에 좀 도움이 될 겁니다. 뭐 그렇게 보상이 막 크거나 그러진 않네요. 이거 요게 정말 중요한 아이템이지만은, 자, 그 다음 타점 보상은 수병권 좀 아쉽고, 그 다음에 안타 보상도 백오십 개에 잠재력 하나, 탈삼진 열다섯 번 하면 이거 고수권 주네. 어, 이거는 해야겠네요. 그죠? 열다섯 개면은 좀 힘들 수도 있겠지만은 많이 하다 보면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고수권은 중요합니다. 그죠? 도루는 훈제분 하나 어, 주고요. 열 개 하면 주기 때문에 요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 다음에 연승 보상은 포트 효과 재설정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코인 페스타도 여러분들 있습니다. 요거는 다들 뭐 아신 이벤트인데 이제 여러분들이 기타 코인들을 좀 모아두셔야 됩니다. 지금 쓰지 말고 내일 바로 교환하셔가지고 이 쪼꼬 코인을 드셔야 되기 때문에 요거 확인하시면 되겠고, 요거 실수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요거 교환할 때 실수하시는 분 많은데 제가 요거 링크 또 남겨드릴 테니까 실수하지 않도록 좀 명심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업데이트 보겠습니다. 자, 공지사항을 보시면 이제 점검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시 반에 이제 점검이 완료가 됩니다. 예, 그래서 요때 이제 여러분들 원했던 에프에이라든지 뭐 골글 교환이라든지 다 진행되니까 확인하시면 되겠고, 뭐 오툴 선수 같은 경우는 리스트, 어, 선수 리스트들이 어떻게 돼 있는지 좀 봐야겠죠, 그죠? 그 다음에 뭐 다른 것들은 모르겠지만 이 라인업 슬롯 확장에 재료가 얼마나 들어가는지. 자, 오툴 선수 보시면은 보시면 이종범이 또 하나 나오네. 그래서 칠십삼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돌대라든지 아니면은 배, 배포랑 비슷하거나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보시면 되겠고, 뭐 배정대, 알포드 이런 것도 있고, 알포드가 좌익수가 십삼이 나오네. 좌익수가 좀 좋은 게 나와줘야 됩니다. KT 같은 경우는, 그죠? 페레즈가 삼 루수로 이렇게 나오지만 임팩트라 가지고 뭐 김도영을 무너뜨리기에는 쉽지 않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그리고 SSG 박승환이 칠십삼으로 나옵니다. 오, 뭐 유격수는 브리또가 고정이지만 과연 세포로, 세, 세포형 선수로 이제 안 쓸 만큼 가치가 있을지 확인해봐야 되겠고, 그 다음에 두산 같은 경우는 다 밸런스 있게 나오는 것 같아요. 강승호 형님이 칠십이로 나오니까 뭐 이루수에 좀 약간 난제가 있잖아요, 그죠? 두산 같은 경우가. 그래서 해결해 줄 수 있을지. 자, 그 다음에 롯데. 롯데도 뭐 비슷하게 나오네요. 번즈가 이루수로 나오네. 어, 옛날 그 뛰었던 번즈 말하는 거 아니야, 그죠? 그 다음에 나바로가 또 나옵니다. 이루수로. 어, 스탯 되게 높게 나오니까 기대볼 만하고, 강정호가 유격수로 이거 나오네. 야, 요것 좀 기대되네요. 오툴 선수 강정호 과연 어떤 식으로 나올지, 예, 기대가 됩니다. 그 다음 한화 같은 경우는 송지만 선수가 또 이제 호타준족이랑 뭐 비슷하거나 높게 나올 수 있을지. 자, 뭐 랭첼 무료 갱신 요거는 요렇게 뜬다라는 거 요거 기억하시면 되겠고, 정말 편하겠죠, 그죠? 요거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강화 변환 카드 요것도 제작과 똑같이 나오죠, 그죠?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뭐 기타 선수들 넣거나 하면은 변환할 수 있다 보시면 되겠고, 패키지 검색 기능 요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배지 어, 동일한 이제 세팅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 요거 확인하시면 되겠고, 자, 유니폼 챗이라 나왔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일 루 선수 표정 추가 및 페이스 개선 봅시다. 여기에 저는 그 정근우가 있으면 좋겠는데 정근우는 없네요. 없고 김도영, 김혜성, 뭐 알테어 뭐 이런 형들이 있습니다. 자, 골글 교환 시스템에서는 지금 새로 좀 나온 소식이 있다고 하니까 뭐 딱히 없네요. 솔직히 저번 그 사전 안내 때 모든 게 좀 공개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자, 라인업 슬롯 보겠습니다. 여기서 아이템 뭐가 들어가는지 보겠습니다. 일단 영 레벨이잖아, 그지? 이 레벨까지 가야 이제 슬롯이 두 개 확장되는데 재료가 얼마나 들지. 역시 시그니처가 들어가네요. 아하, 이걸 쓰려면은 이만큼의 재료가 필요하다. 근데 다행인 거는 이제 자팀 타팀 이제 가릴 거 없이 들어간다는 거.
예, 그러면은 뭐 타 팀을 넣는 게 낫겠죠, 그죠? 요거는 미리 모아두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면은 뭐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하이엔드 하시는 분들은 금방 뚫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오십, 오 성짜리가 삼십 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거를 넣는다는 데 있어가지고 포특이 어, 웬만하면 다 돼 있어야 되거든요, 그죠? 예, 그래서 아마 극 하이엔드 포특 다 되신 분들은 올리시겠지만 그 밑에 분들은 예, 뭐 손해변수까지는 급하게는 안 하지 않을까. 근데 랭첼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만약에 이걸 하게 되면은 능력치나 이런 게 상승이 있기 때문에 뭐 감안할 수 있지만, 어, 포특이 어쨌든 느리잖아요, 그죠? 그거, 그거에 대한 능력치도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뭐 라인업 슬롯 확장되면은 요렇게 지금, 어, 추가된다라는 거, 후보에 여섯 번째 선수로 추가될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투수 같은 경우는 롱릴리프로 하나 추가된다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자, 그리고 스텝 사 확장 요거, 어, 백구십오와 이백은 뭐를 받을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눌러보시면 선택팀 라이브, 라이브 올스타 국대 선수들 능력치가 플러스 이 상승된다. 근데 백구십오 같은 경우는 그 시그니처가 올라갑니다. 아, 그래서 뭐 국대를, 국대나 이런 것보다는 시그니처를 더 많이 쓰겠죠, 이제 시너지 때문에. 그래서 요거를 아마 많이들 가실 거고, 이백 같은 경우는 타자 올 투수 능력치 이상승 요겁니다. 자, 에프에이 시스템 보겠습니다. 요거는 우리가 궁금했던 게 그겁니다. 재료가 뭐가 들어가는지. 필요한 보상 선수 카드는 에프에이 영입을 진행하려는 카드와 동일 종류의 선수 카드가 필요하다. 동일 종류. 임팩트 선수 카드를 에프에이 진행하려면 임팩트가 필요하다. 그럼 시그니처하면 시그니처가 필요하다는 거네. 제가 이제 그 저번 아마 사전 안내 때 그런 얘기 있을 겁니다. 만약에 보상 선수가 그래도 그냥 동일 카드 이렇게 나오면 그래도 봐줄만 하다 어, 했는데 그렇게 나오네요. 예, 솔직히 너무 쉽게 해줄 거란 생각 없었고, 어, 요 정도로 나왔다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시그러프 하려면은 그냥 시그니처 한 장 넣으면 된다는 겁니다. 동일 종류만 지키면 되는 거야겠죠. 자, 그리고 이 계약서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 계약서를 이제 처음에는 이제 면 일 회씩 줍니다만은 이 다음에 이제 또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 그거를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특별 계약서에 나오네. 와, 근데 이거 재료 진짜 많이 들어가네, 이거. 어, 오성이 또 이십, 와, 이건 진짜 안 할 것 같긴 하다. 연 일 회 그냥 한 번 기회 있는 거 여러분들 잘 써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재료가 거의 여러분들 훈련 돌파 이것도 거의 뭐 골글 영입 재료고 강화 카드를 또 넣어야 돼. 어, 그래서 어, 무료 그냥 한 번 주는 거 그냥 그거 잘 살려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재료가 좀 타이트합니다. 그러니까 이 보상 선수 조건은 괜찮아요. 근데 그거 말고 요거는 쉽지 않다라는 거. 나중에 뭐 패키지나 이런 걸로 나오면, 왜냐면 여기 있는 거 다 패키지나 이런 걸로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차라리 이런 거는 패키지로 나왔을 때 구매하는 게 낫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빠른 진행 요거 속도 확실히 차이 난다는 거 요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이렇게 확인해 봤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우리가 좀 궁금했던 사항들이 조금 해결이 됐네요. 예, 그래서 요거 확인하시고, 어, 내일 대비해서, 어, 잘 준비하시면 되겠네요.